아, 카운터도 들고 가야 돼요?
동규님이 다쳐야 돼. 아니 동규 아 있긴 있어요. 근데 자주는 안 나와요.
오케이.
오케이. 채워야겠다.
안돼. 저기 먹어. 클로버. 하트 하트야 막지마.
제가 먹, 제가 먹을게요, 이거.
아! 아 그럼 떨어져서 먹어야지.
오.
<laughs> 두 군데.
옆에서 같이 하고 있어가지고.
여기 뻥이야.
여기 쟁리스님 인기 만점이네요.
이게 뭐 시정, 시정, 시정.
<laughs> 이, 인기쟁이네.
이거 뭐야? 이거 루테란의 나팔인, 쿠크세이튼의 나팔인가 이거?
아, 얘네 뭐야.
와, 이거 뭐야? <laughs> 이거 뭐야?
예, 제 시작이요.
<laughs> 어, 뭐야?
어, 나왔다.
떨어져요, 떨어져요.
이거, 이거, 이거.
떨어져, 떨어져.
아, 너무 떨어졌어, 근데.
<laughs> 이거 우리 위치를 정할까요?
다이아 클로버 이거.
클로버.
클로버 이거.
하트 나야, 밑에 있어.
하트, 하트 반대, 하트 반대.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
<laughs> 아, 따다타! 와우! 오케이.
아, 셋이 또, 셋이 또 있어요.
떨어져.
여기, 여기 서 있을게요.
자리 잡아요.
자리 잡을게요.
나란히.
우리가 먹어줘야 돼요. 클로버.
클로버, 나이스.
클로버, 오.
아, 나죠? 아니, 왜 먹어, 이씨!
목숨을 걸고 딜을 하겠습니다.
그...
나이스. 발사. 아니네. 공.
어?
잡아요, 잡아요, 잡아요.
맞았어. 근데 나도 맞아.
맞았어요, 맞아.
안 돼! 땅맵 써보더라!
죽는다.
대가리! 으악!
아,
야.
그러니까 거의 풀피 아니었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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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반, 이거 뭐야, 화면 왜 이래.
잠깐만, 왜 이래?
이거 화면 왜 이래요?
왜 이래?
아, 아니야, 풀렸다.
풀, 풀, 풀리네.
네.
다이아, 다이아 열한 시.
저 다이아.
하트 한 시, 클로버 일곱 시.
다이아 어디가 오른쪽에 있다니까. 근데 이거 왜 이래? 이거 왜 두 마리가 동시에 덮쳐? 안 돼!
오, 잠깐만.
안 돼!
이거!
어, 이거 뭐야? 어떻게 피해?
아! 아, 이거 극한의 피지컬로도 못 피하는데?
클로버 위로 가면 있어요.
이거 왜 이래? 왜 두 명씩 나와요?
이거, 이거 헬모드인가?
이거, 이거 못 피해요!
이게 쿠크세이튼 헬난이도인가?
피할 수가 없어요! 이거 살려주세요!
그냥 재시작하겠대요.
<laughs>
아, 하기 싫어. 몰라, 빡딜해. 뭐야?
쫄이 있어가지고 변신하는데 파란색.
어, 잠깐만, 화상 뭐야?
오우 씨.
어, 뭐야 이거. Oh my god!
와.
아! 오!
와.
야, 이거 이퀄은 좀 개오버 아닌가?
아.
와.
갈고리.
어야야, 아하타.
허.
열한 시 방향 갈고리.
와, oh yeah.
선생님. 어디, 어디가?
어디야?
에이.
레이저 윙.
감자.
이거를 풀어줘요, 이렇게.
와우! 전 안 풀렸는데요?
어, 어디 갔어?
거기는 안타깝네요.
번호 두 번.
<laughs>
어떡해.
아.
<laughs>
어, 나 안 가도 되는데. 아씨.
세시, 세시. 아, 그만, 그만.
다음 반대편.
반대편.
알았어. 자리, 자리. 저 십자.
어!
안 돼! 안 돼!
아이고.
모코코가, 모코코가 심어졌다.
<laughs> 아, 죽은 거 되게 굴욕적으로 죽었어.
아, 잠깐만, 공포 개오버야. 아!
기다려요. 어?
뭐야, 이거. 어?
죽는 걸 기다리는 건가?
기다려요. 아, 잠깐만. 아!
아, 개웃기네.
웃겨요?
<laughs> 육 개월 지금?
<laughs>
바로 간다.
이거 좀 채워야 돼.
한번.
밑에 있어요. 가운데 있네요. 어!
갈고리 조심! 아이고, 원이나.
밑으로.
오!
어.
와, 씨.
<laughs>
우와.
죽었어! 우와, 안 돼!
나의 손길이 당신께 닿기를.
어, 정확하게 꽂혔다. <laughs> 그러니까 아무 생각 없이 계속 리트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내가 죽을 때마다 아, 이, 이래서 죽었구나 하면서 그냥 가서 아씨 죽었네 하고 리트 막 이러면 안 돼. 뭔가 안 보시고 온 것 같은데?
뭘요?
얄로우요.
아. 아니, 뭐예요, 안에서.
<laughs> 트라이 중이에요. 마리오 트라이.
그러니까 아무 생각 없이 계속 리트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천천히 가요.
아, 저는 지금 밖에 계신 분들 딜 타임을 확보하기 위해서 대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제가 안 나가면은 얘 다음 패턴인 showtime을 안 합니다.
아직. 오케이, 지금.
제가 나갈 때까지. 나 여기서 대기 탈 때마다 얘기해야겠다.
나이스 패턴.
근데 시간이 안, 시간이 안 보이니까 나갈래.
전.
무섭다!
어?
오케이.
파이팅.
옛날에 성클 하겠다 이거. 나이스. 나이스.
아니 이걸 어떻게 혼자 해?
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나가야겠다.
어. 바드는, 바드는 이게 바드랑은 달라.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기 빙고 한, 빙고 한 대 못 갈아요?
뭐? 아니 말 걸지 마.
빙고 한 대. 알았어.
<laughs>
안 됐다.
어딨노? 갈고리 조심!
갈고리 한시.
어, 봤어, 봤어, 봤어.
한시, 한시. 오케이.
아, 봤는데!
안 돼.
야, 이 개새! 어이, 아!
오케이.
아, 웃기지 마세요.
파랑색, 파랑색, 파랑색. 파랑색.
파란색.
아, 잠깐만.
아, 어, 이거 뭐야 이거.
아.
아, 웃기지 마세요. <laughs> 사 번 침착하게.
나와서 약, 나와서 약 먹어요, 저주님.
네. 아니, 아니야, 침착해.
하지마! 하지마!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막아야겠다.
할 수 있어.
처음 여기, 왼쪽 구석 끝에.
못 때리게 해놨어.
와, 진짜 처음부터 못 때리게 해놨네.
들었죠?
네, 왼쪽 구석.
오.
다음.
전.
형마, 제발!
오.
쉴드!
떨어졌어.
여기다 깔게. 여기다. 여기다 깔고!
망치, 망치.
깔렸지? 제발! 공포가 안 풀려! 딱!
<laughs> 다음 어디야?
다음, 여기.
어디?
핑이 안 찍혀.
구석?
빨간색. 가운데. 아씨, 빙고, 마, 빙고 만들어진다.
가운데 어디?
아, 까봐라.
가운데 빨간색.
여기? 여기?
딜 안 해도 돼. 그냥 피하면서 빙고 만들어. 의미 없어.
어떻게? 자, 여기 여기 아.
이거 하나씩 깔면 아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잠깐만. 저기 깔렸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그냥 거기다 까는 것도 괜찮은데?
여기 하나 깔고 여기 갈게요, 그냥.
네. 이거 아니 오른쪽 거기다 깔면 끝나요.
여기?
어 거기 깔면 끝나요. 근데 지금 깔면 안 되지. 어 거기다 깔아 거기다 깔아도 되고 둘 중에 아무데나 아무데나 깔아도 상관없어.
지금 두 번째 아니야? 지금 몇 번째예요?
지금 세 번째 여기 깔면 돼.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깼다.
끝났니?
제발!
끝났니?
맞긴.
아, 깼어.
나이스. 아,
이거를.
어, 어디 있어요?